이번 시간에는 백향목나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백향목나무는 푸른 나무이고 키가 아주 장대하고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키 큰 나무로 그 잎사귀도 질서정연하게 아주 잘 솟아 있습니다. 백향목 나무는 솔로몬이 아는 나무 중에 가장 큰 나무인데, 솔로몬이 초목에 대해서 말하면서 레바논의 백향목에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이런 말을 썼습니다. 열왕기상 4장 33절에 또 이사야는 백향목을 높고 높은 나무다. 이사야 2장 13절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키가 크고 줄기가 아주 크고 엄청나게 뻗어 있는 장대한 모습의 백향목입니다. 그래서 백향목은 성전 건축할 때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백향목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일단 이 백향목은 그 의미가 높이 솟아있고 가지와 잎새가 질서정연하고 또 같은 방향으로 나아 있는 모습이 사람의 마음 상태로 말하면 이성적이고 총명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땅에서부터 하늘로 솟아있는 그러한 모습은 마치 자연적인 상태에서 하늘을 향해, 하늘을 영적인 곳을 향해 나아가는 이성을 뜻합니다. 인간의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인 과학적인 지식에서 영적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현실 세계와 저세상을 어우르는 그러한 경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향목 제목을 성전 건축으로 사용하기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을 백향목으로 지었다. 이것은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영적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그 예배, 사람들의 삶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을 가지고 사용하고, 이 세상에서 이성이 눈이 제대로 뜨여지면 현실을 제대로 볼 수가 있고 자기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 분별력이 생기는 겁니다.
솔로몬 성전에 이 백향목을 가지고 지었다고 하는 것은 현실 세계와 하늘나라의 조화를 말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백향목이 길게 뻗은 이 가지, 아주 푸른 가지는 하늘나라와 교통하면서 그러니까 영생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인간이 지식을 기반으로 영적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참 지혜자의 길입니다. 지혜자들은 세상에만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를 향해서, 저 세상을 향해서, 안식을 향해서 인간에게 길을 가르쳐주면서 그들을 이끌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성경에 이제 중요한 구절이 나오는데 에스겔서 31장 3절에서 6절의 구절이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렇게 앗수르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앗수르는 한때 레바논의 백향목이었다. 그 가지가 아름답고 그 그늘도 숲의 그늘과 같았다. 그 나무의 키가 크고 그 꼭대기는 구름 속으로 뻗어 있었다. 너는 물을 넉넉히 먹고 큰 나무가 되었다. 깊은 물줄기에서 물을 빨며 크게 자랐다. 네가 서 있는 사방으로는 강물이 흐르고 개울물이 흘러 들의 모든 나무가 물을 마셨다. 너는 들의 모든 나무보다 더 높게 자랐다. 흐르는 물이 넉넉하여 굵은 가지도 무수하게 많아지고 가는 가지도 길게 뻗어나갔다. 너의 큰 가지 속에는 공중의 모든 새가 보금자리를 만들고 가는 가지 밑에서는 들의 모든 짐승이 새끼를 낳고 그 나무의 그늘 밑에서는 모든 큰 민족이 자리 잡고 살았다. 이게 지금 백향목을 향해서 앗수르라고 하는 그 민족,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마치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고 하면서 백향목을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그 당시 세계적인 나라로서 강대한 국인데 아주 정치 체제가 대단히 이성적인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앗수르도 역시 지역 이름도 나라도 그 특징이 있는데 이성적 원리를 의미할 때 앗수르를 평합니다. 그런데 그 앗수르가 왜 몰락하게 되었을까요? 앗수르는 이성적으로는 분별력이 있고 체제가 좋았고 이성적인 나라였지만은 이게 점점 발전해서 결국에는 스스로 높아졌던 겁니다. 자고했던 겁니다. 자신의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그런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좀 똑똑하다 싶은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찾아오는 위험입니다.
자기가 좀 더 똑똑하고 남보다 아는 게 많고 남보다 뭔가 먼저 이렇게 발견한 게 있다고 하면은, 이성적인 눈이 띄어졌다고 하면은 마치 사람을 무시하거나 스스로 자기가 잘나서 이렇게 된 것인 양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라는 생각을 못하는 거죠. 지혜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위로부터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주님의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깜빡 잊어버리거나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가 잘나서 똑똑해서 얻은 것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자고하는 마음이 생기면 언젠가 몰락하게 된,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레바논에는 백향목 나무 숲이 있었습니다. 레바논의 지식에 지닌 영적인 마음을 표현할 때 레바논의 백향목이다. 진리의 지식을 가진 영적 마음, 그게 레바논의 백향목입니다. 백향목 나무는 이성적 지각을 뜻합니다. 마음속에서 진리에 대한 지각이 있을 때 이성의 눈이 띄어집니다. 백향목 나무 가지가 뻗으며 자라는 것처럼 이성적 분별력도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지각이 있는 자들이 이성적인 눈도 띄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에스겔이 한 말을 보면 앗수르는 레바논의 백향목이고 물가에서 자란 덕분에 크게 성장했다. 너는 물을 넉넉히 먹고 큰 나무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물이라고 하는 게 진리를 의미합니다. 진리를 먹고 네가 총명하게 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들의 어떤 나무보다도 너는 키가 컸다. 영적 지식이 확장되었다. 우리가 이런 영적 지식, 영적 사고, 이성적 분별력, 이런 것들이 왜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얻지 못할까요? 왜 그런 지식에 도달하지 못할까요? 첫째는 이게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고, 욕심이 가득 차버리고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성공 위주의 사상, 생각을 갖게 되어지면 이건 제대로 영적 지각, 또 영적 지각에서 흘러나오는 총명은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또 말씀에도 보면 흐르는 물이 넉넉하여 굵은 가지도 무수하게 많아지고 가는 가지도 길게 뻗어나갔다. 너의 큰 가지 속에는 공중의 모든 새가 보금자리를 만들고, 모든 사상이 그 안에서 인간의 분별력이 들어오기 시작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들의 모든 짐승이 새끼를 낳았다. 새끼를 낳았다 이 말은 애정이 증가되었다 이거예요. 예, 진리에 대한 애정입니다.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에 대한 애정이 점점 성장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성적 지식이, 인간의 이성적 능력이 영적 지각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성적 능력도 없는데 영적 지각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예. ABCD도 모르면 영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한글을 모르면 책을 읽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한다고 하는 것은 세상을 보는 분별력이 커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 분별력이 커지면서 성경을 보게 되어지고 성경이 깨달아지고 주님께서 은혜를 더욱더 베풀어 주심으로 진리의 지각은 점점 성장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진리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 그 다음에 영적 세계로 나아가는 것을 분명히 갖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이성적 동물입니다. 고대 철학자들은 이성을 가진 인간, 이성이 없는 인간을 짐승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예. 데카르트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빛이라고 말했고, 철학자 칸트는 이성은 욕망과 반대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 셰익스피어는 햄릿에서 인간은 얼마나 위대한 작품인가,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고귀하고 그 능력이 얼마나 무한한가, 그 형상과 동작은 얼마나 명확하고 훌륭한가, 행동은 마치 천사와 같고 이해력은 신과 같다, 세계 미묘 만물의 영장이라. 이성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예. 인간은 신의 성품을 받았기 때문에 이성적 능력을 가졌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성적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상의 모든 창조물보다 뛰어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 사람들은 이성적 능력은 탁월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자신에게 있는 총명이 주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잊어버렸습니다. 자기가 잘나서 된 것처럼, 똑똑해서 된 것처럼, 머리가 좋아서 된 것처럼 총명의 근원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지혜의 근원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마치 태양의 햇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햇빛을 막음으로 햇빛을 쬐지 못하면 그 잎사귀가 점점 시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 능력, 총명을 어떻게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주님의 영적인 은혜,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려면 인간은 먼저 마음문을 열어야 됩니다. 마음을 열어서 하늘과 마음이 열려서 교통이 되면 이성적 능력을 선물로 부여받습니다. 그러나 마음문을 닫게 되어지면 총명을 받게 되는 능력이 감소하게 되어집니다. 인간 스스로는 이러한 총명을 유지하는 이것을 지혜를 이렇게 점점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 진리를 배워야 되고 진리를 알아야 되고 진리를 이렇게 깨달아야만 더불어서 이성적 분별력도 커지는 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자신의 지성을 머리에 있는 것으로만 여기고 마치 하나님을 잊어버린다고 하면은 그것은 스스로 우쭐대어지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어지고 그런 일이 반복되어지고 되풀이 되다 보면 문제는 껍데기만 남게 되어집니다. 지적 오만이라고 하는 지옥을 만들어냅니다. 지적 오만이라고 하는 지옥의 상태가 되어지면 그는 떨어지는 겁니다. 과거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지금의 총명은 부러진 나무토막 같아서 더 이상 새들의 안식처를 되어주지 못하고 타락한 본성적 거짓과 악의 짐승에 짓밟히는 나무 토막 신세가 되었다. 앗수르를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 영적 지각이 없어진 인간들에게 남는 것은 새들의 안식처가 없어졌고 짐승의 처소가 없어졌고 부러진 나무 토막과 같다. 왜 그럴까요? 왜 그랬을까요? 교만입니다. 지적 오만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나온 오만한 자의 결국입니다. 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뭐라고 시험합니까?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습니다. 성전 꼭대기에다가 탁 앉혀놨을 때 어떤 사람이 자신이 성전 꼭대기에 딱 올라 있으니 그 밑에 모든 천하가 다 보이지 않습니까? 모두 다 자기 발 아래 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마치 자신이 오만한 상태에 앉아가지고 천하를 호령할 것처럼 시험을 하는 겁니다. 오만이라는 욕망이 들어가면 인간은 거기서 끝장이 나는 겁니다. 오만한 자의 결국은 낮은 자리로 떨어지고 마는 겁니다. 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오만이라는 욕망이 비빔밥이 되어서 섞여져 가지고 의도가 타락하게 되어지고 변질됨으로 순수가 사라졌습니다. 순수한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겸손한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인데 내 것이 아닌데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순수성이 없는 인간의 지식의 교만, 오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거짓만 남습니다. 악만 남습니다. 귀신의 처소가 되어집니다. 악한 상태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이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만으로 이어질 때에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으로 전락된다는 사실도 우리는 경고를 받아야 됩니다. 백향목나무, 이성적 분별력, 이성적 지식을 알려주는 귀한 나무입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